식품 가격 인상이 계속되고 있다. 팔도는 오는 십사 일부터 라면과 음료 브랜드 가격을 사부터 칠 퍼센트 인상한다. 팔도 비빔면이 천백 원에서 천백오십 원, 왕뚜껑이 천사백 원에서 천오백 원으로 오른다. 오뚜기는 이달부터 열여섯 개 라면 제품의 출고가를 평균 칠 점 오 퍼센트 인상했고 지난달 십칠 일부터 신라면 새우깡 등 열일곱 개 브랜드 가격을 평균 칠 점 이 퍼센트 올렸다. 롯데리아는 버거류 이십삼 종을 포함해 예순다섯 개 품목의 가격을 백부터 사백 원 올렸고 노브랜드 버거도 평균 이 점 삼 퍼센트 가격을 인상했다. 매일유업은 커피와 치즈, 두유 등 쉰한 개 제품의 가격을 평균 팔 점 구 퍼센트 올렸다. 블루보틀도 음료 가격을 삼백부터 구백 원 올렸다. 오비맥주는 카스 오백 미터 엘 캔 제품을 제외한 국산 맥주 출고가를 평균 이 점 구 퍼센트 인상했고 롯데아사히 주류는 아사히 맥주 가격을 팔에서 이십 퍼센트 올렸다. 하겐다즈는 파인트 제품 가격을 일만 오천구백 원에서 일만 칠천구백 원으로 인상했다. 지난달 소비자 물가지수는 백십육 점 이구로 전년 동월 대비 이 점 일 퍼센트 상승했고 가공식품은 삼 점 육 퍼센트 올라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후 가장 높은 상승폭을 기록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